경렬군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사연 한번 읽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다운고등학교 이 학년 이소망이라고 합니다. 다름이 아니라 다음 주에 저희 학교 선배님들이 수능을 치시는데 긴장하지 말고 잘 치고 오라고 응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 라고 보내주셨네요. 음, 이제 며칠만 지나면 여러분들은 당연하게 여겼던 많은 것들과 이별을 하게 될 거예요. 친구들과 같이 걸어가던 등굣길,
쌌다.
친구랑 서로 마주보고 깔깔 웃으며 먹었던 급식,
아, 엄마 왜 안 깨워?
야, 이 자식이 지금 나이가 몇인데 깨어달란 말이야!
엄마의 잔소리와 함께 일어나 서둘러 있던 교복도 이젠 작별 인사를 해야 할 시간인 거죠.
다녀오겠습니다.
영철아! 밥 먹고 가!
그리고 그 시간을 증명해야 할 날도 어느덧 사 일밖에 남지 않았고요. 여러분이 노력한 삼 년이라는 시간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잘 알고 있어요. 잠잘 시간 쪼개가며 공부하고, 쉬는 시간에도 필기노트 보며 달달 외우고, 하고 싶은 것들 꾹 참으며 정말 많이 노력했어요.
때로는 많은 실패도 겪고 원치 않은 결과가 나와서 좌절하기도 했을 거예요. 그래도 잘 버텨왔잖아요. 여러분은 충분히 강해요. 지금까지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할 거예요. 모두 화이팅! 수능 대박나길 바랍니다. 다운고등학교 이 학년 이소망군의 사연이었습니다. 다음 사연 읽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
화이팅. 화이팅.